오늘은 호주로 떠나는 날! 안녕하세요, 유나입니다. 지금은 브리스번행 비행기예요. 호주에서 유학하고 돌아온 지 딱 14년 만에 가는 거라 오랜만에 엄청 설레이는데요. 여러분, 기내는 사막처럼 건조한 습도인 거 아시죠? 그래서 자칫 방심하면 삽시간에 피부가 망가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저만의 기내용 스킨케어 노하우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손 씻고 오는 건 기본! 하지만 기내 수돗물은 깨끗하지 못한 걸로 유명하죠? 기초 바르기 전 알코올 솜으로 다시 한번 닦아주세요. 원래 노 메이크업으로 탑승하는 게 좋지만 상황상 그러지 못한다면 이 세 가지는 꼭 준비! 클렌징 워터, 물, 토너. 이 용기들은 다이소에서 3개 1,000원에 구입. 클렌징 워터로 피부를 가볍게 닦아줘요. 비행기 타기 전 클렌징 오일이나 밤을 사용해야 할 만큼 두꺼운 메이크업을 하는 건 정말 정말 비추. 이런 건조한 기내에서 메이크업 잔여물을 남겨두는 건 피부를 급격하게 상하게 하는 지름길이거든요. 그 다음 물을 적신 화장솜으로 닦아주기. No wash 클렌징 워터라도 씻어내지 않으면 저처럼 자극을 느끼는 분들 물로 헹궈내면 되긴 하는데 기내에선 어렵잖아요. 미리 준비한 생수를 화장솜에 적셔 살살 닦아주면 돼요. 담아온 스킨은 아침에 사용할 거고요. 지금은 부직포 화장솜에 적셔온 워터 타입 에센스로 수분팩을 할 거예요. 이렇게 미리 적셔 용기에 담아오면 진짜 편해요. 얼굴에 가장 건조한 볼, 이마 위주만 붙여줘도 충분하거든요. 솔직히 기내에서 막 무섭게 마스크 붙이는 것보다 덜 부담되기도 하고요. 또 일반 마스크처럼 붙일 때 에센스가 뚝뚝 흐르지도 않거든요. 자, 이제 잠시 휴식을 취할게요. 어떤 워터 타입 에센스던 상관없지만 완전 물 타입보다 약간 점도가 있어야 흘러내리지 않아요. 그리고 꼭 에센스가 아닌 점도 있는 콧물 스킨 같은 것도 좋으니 참고하세요. 보통 집에선 겨울에도 20분은 붙이고 있는데 기내가 진짜 건조하긴 한가 봐요. 이제 10분 조금 지났는데 거의 다 말랐네요. 기내가 얼마나 건조한지 아시겠죠? 남은 액은 잘 흡수시켜주세요. 그 다음 에센스 대신 facial 오일. 평소 사용하는 facial 오일을 발라주는데요. 이건 제 기초 제품에서 보여드린 블루 오일 덜어온 거예요. 사실 기내에서 기능성 에센스는 큰 의미가 없어요. 수분이 부족해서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기 때문에 차라리 방금 흡수시킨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오일막을 만들어주는 게 훨씬 효과적이거든요. 이 오일은 에센스 대용으로 사용하는 거라 워낙 가벼운 오일이라 이제 묵직한 크림으로 마무리하려고 해요. 그래서 크림은 코팅되는 제품이 더 좋아요. 일단 크림 한 번 양을 한 번에 다 바르는 것보다 반반 나눠 바르면 보습력이 높아진다는 사실.
이제 크림 반을 마저 바를게요. 참고로 지성 피부는 이렇게까지 리치한 크림은 필요 없지만 기내가 워낙 건조하니까 평소 사용 제품에서 가장 보습력이 좋은 제품으로 골라 바르시면 돼요. 이제 취침 시간이에요. 발이 차면 하반신이 쉽게 붓기 때문에 숙면 양말을 신는 게 좋아요. 일어나면 모닝 스킨케어랑 초심플 메이크업도 보여드릴게요. 좀 이따 아침에 봐요. 오! 해 뜨는 게 보여요. 아, 이 장면 얼마만인지 너무 예쁘죠? 옛날엔 비행기에서 혼자 봤는데 오늘은 선호군이 옆에 있네요. <laughs> 아, 얼굴이 붓는 건 어쩔 수 없나 봐요. 아침은 죽을 선택했어요. 소화가 빨라서 얼굴도 덜 붓거든요. 염분 섭취도 당연히 최소한으로. 생수를 가져다가 화장실에서 양치랑 간단한 물세안을 했어요. 이제 준비한 토너로 2차 클렌징을 해줄게요. 어젯밤 듬뿍 바르고 잤던 묵직한 크림과 피지가 물에만 완벽히 닦이긴 어렵거든요. 그 다음 크림 하나로만 마무리. 세균의 온상인 기내에서 자고 일어난 만큼 아침 기초는 간단할수록 좋아요. 리치한 크림을 덜어와서 사실 이거 하나만 바르기에도 충분하거든요. 선크림은 무기자차로. 기내의 아침은 갑작스런 창문 오픈으로 자외선이 훅 들어오기 때문에 약간의 백탁이 있더라도 자외선 차단 효과가 바로 생기는 무기자차를 바르는 게 좋아요. 이건 무기자차 치고 백탁이 아주 약한 편이에요. 넉넉히 발라도 가부키처럼 안 돼서 무기치곤 부담 없이 바르기 좋더라고요. 이제 아주 심플한 기내 메이크업을 할게요. 아시죠? 기내에서 너무 풀메를 하면 진짜 버거워 보이는 거. 베이스는 쫀득한 질감의 헤라 제품 덜어왔어요. 요즘 제 인생 베이스라 거의 매일 쓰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촉촉하면서 톤 보정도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미세펄 때문에 피부가 윤기나 보여서 이 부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 다음 입생 쿠션과 파우더 팩트 두 가지로 피부를 정돈할게요. 먼저 이 입생 쿠션이 너무 물광도 아니면서 적당히 광채 있는 피부가 표현되거든요. 지금은 기초 때문에 조금 더 물광으로 보이겠지만 마무리는 조금 더 광채와 매끈 쪽이에요. 화떡 느낌 없이 원래 피부가 예뻐 보이는? 대신 커버력을 보고 쿠션 구입하는 분들껜 조금 커버력은 아쉬운 부분일 것 같아요. 대신 이 팩트가 살짝 커버력이 있는 파우더예요. 잡티와 유분 올라오는 또 베이스가 쉽게 지워지는 부분에 덧발라주면 자연스럽게 보정이 돼요. 특히 이 팩트가 다른 일반 파우더처럼 피부가 많이 건조해 보이지 않아요. 전 이 부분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대신 이 내장된 퍼프는 저한테 좀 안 맞고요. 이런 일회용 퍼프가 더 안 뭉치게 잘 발리더라고요. 눈썹은 펜슬에 스크류 브러쉬, 팁까지 다 갖춘 제품을 사용할게요. 이런 게 여행 때 진짜 편하거든요. 특히 이 펜슬은 너무 하드하지도 묽지도 않아서 그릴 때 잘 안 뭉쳐서 좋아요. 팁 발색도 자연스러운 편이고요.
섀도우는 음영 섀도우 one tone으로 갈게요. 기내에선 거창한 색조를 할 게 아니다 보니 이런 팁 브러쉬로 간단히 사용하는 것도 좋아요. 막 브러쉬를 사용하는 것보다. 이 앤티크 로즈 컬러가 음영 섀도우 컬러 중에 잘못 쓰면 눈가 탁해 보이는 게 많잖아요. 그런 게 없어요. 좀 맑게 발색되는 편이라 저처럼 눈가 피부가 어두운 분들께 특히 좋아요. 마스카라는 미온수 클렌징이 가능하면서 번짐 없는 제품으로. 원래는 요즘 VDL 마스카라 큐브 그거에 완전 꽂혀서 그걸 챙기려고 했는데 너무 길어서 파우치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아, 그거 진짜 좋은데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아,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입술은 제가 사랑하는 디올 베리 컬러를 바를게요. 이거 보기엔 완전 보라색인데 희한하게 바르면 얼굴이 화사해 보이는 딱 예쁜 혈색 있는 입술색이 돼요. 얼마 전 인스타에 올렸었죠? 저 이거 4개째 사용 중이랍니다. 좀 빨리 써버리는 게 살짝 아쉬운 부분이지만 진짜 강추템이에요. 드디어 호주에 도착했어요! 여러분, 조만간 감사 나눔 이벤트도 올릴 거예요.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곧 또 봐요, 여러분. 안녕!